서울 윈터 온!
초대형 도심 축제의 서막을 알리는 순간, 서울의 밤이 빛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서울 곳곳을 빛으로 물들일 화려한 밤의 축제. 장장 삼십팔 일간 계속되는 환상적인 빛의 매직쇼, 서울 윈터페스타가 시작됐는데요. 서울을 밤의 도시, 빛의 도시, 세계적인 축제의 도시로 변신시킬 오늘의 주인공, 한경아 감독을 소개합니다. 한경아 감독은 국내 창작 공연을 세계 무대로 진출시킨 기획자에서 무대 연출가로, 이제는 지역 축제를 진두지휘하는 총감독의 길을 걷고 있는데요. 화려한 무대 뒤편에서 펼쳐지는 그녀의 인생 이야기 속으로 함께 가실까요? 축제를 위해 마련된 임시 사무실. 이른 아침부터 회의가 한창입니다.
세종로 사거리부터 보신각 사거리 사이에 약 한 사백 미터 정도 되는 구간을 저희가 밤 열한 시 십오 분부터 사십오 분까지 저희가 퍼레이드 퍼포먼스를 진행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역사상 없었고 한 적이 없어요. 그래서 저희가 처음을 하는 거라서 칠십에서 팔십 명 정도 요청을 했잖아요, 선생님. 여기에 농악이 있고 사물놀이가 있고 이게 더 추가되는 그림을 생각하고 있어요. 칠십에서 팔십 명 정도 요청을 했잖아요, 선생님. 이제 이 팀이 하나 더 생기면 사자랑 그다음에 목, 목중탈이랑 그다음에 우리 농악 연합회랑 붙여야 되잖아요. 그 아나운서 엠씨가 있으시죠? 네, 소개를 하시고 계속 말씀을 나누셔야 되는 상황에서 저희 십오 분에 어, 보신각, 보신각 쪽에서 공연을 하고 있을 때 여기 피에이로 들어오시면 돼요.
그 오십 미터
오늘 회의는 제야의 종 행사를 앞두고 펼쳐질 퍼레이드에 관한 것인데요.
됐을 때 삼 분을 두고.
예. 여기에서 스탠딩 퍼포먼스를 다시 한번 하고, 그죠? 네, 그지? 음, 그리고 우리 운영 쪽도 두 줄 하는 게 편하시잖아요. 그쵸? 예.
아무래도 이번 축제의 하이라이트가 될 이벤트다 보니 치밀하게 준비하는 것이지만 무엇보다도 축제 자체가 처음 시도하는 것이라 더욱 신경을 쓰는 한경아 감독입니다.
아, 서울이 원래 사람들의 이미지가, 도시 이미지가 춥다, 겨울엔 볼 게 없다, 봄, 여름, 가을에 비해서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사실은 서울에 겨울에 십이월에서 일월까지 한 열 개 정도의 축제가 열리고 있었거든요. 기존의 축제들은 이제 각자, 각자가 이제 축제들이 막 이제 산발적으로 도시에서 이루어져 있어서 특히 서울은 굉장히 넓잖아요. 그러니까 뭐가 되게 많은데 어떤 이제 우리 관객분들이나 시민분들이 어, 그걸 전체적으로 하나의 어떤 느낌으로 받으시기 힘드셨던 것 같아요. 또 이런 축제들을 어떤 컨셉, 이러한 주제들을 같이 맞춰서 어, 좀 메가 이벤트적으로 좀 만들어 보자라는 취지에서 만들게 됐어요. 관객분들이 좀 더 편안하고 그다음에 좋은 정보와 좀 예술의 깊이를 다 한 번에 느끼실 수 있게 그렇게 만든 거고, 특히 올해 같은 경우는 그 십이월 삼십일일 날 보통 우리가 보신각 하면은 타종 행사 너무 잘 기억하고 계실 거예요. 근데 이 타종 행사가 보통 이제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는 어, 엄근진해가지고 엄숙하고 뭐 그렇다라고 생각을 하, 하는데, 이 보신각 타종이 올해부터는 완전히 글로벌한 축제로, 우리 카운트다운 축제로 변화되는 첫 번째예요. 그래서 타종도 시민들이 또 해외 분들이 같이 타종을 하시고, 타종과 함께 또 축제와 같은 공연, 뭐 화려한 이벤트, 카운트다운 행사가 새해 첫 번째로 열리는 좀 새로운 서울 윈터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이번 축제는 도심 곳곳에서 열리던 연말연시 행사를 한데 모아 규모를 대폭 키웠는데요. 특히 제야의 종 행사는 씨엔엔을 통해 전 세계로 생중계될 예정이어서 세계인의 축제로 한 발 더 다가설 수 있게 됐습니다.
없어요. 몇 장이 있으려면은 두 단위로 하는 게 낫잖아요. 그지? 그러니까 백만 두 개로 정하고 안에 들어가는 거는 로고랑 그다음에 캐릭터 있지 않나요?
개막식이 열리게 될 광화문 광장. 막바지 준비 작업이 한창인데요. 한경아 감독이 하루도 빠짐없이 들르는 현장입니다.
오늘 그러니까 그 씨엔엔 같은 경우는 어쨌든 미팅을 했으니까 그 list up을 해주고, 필요한 게 뭐냐면 열 시부터, 열 시부터 열한 시까지 뭘 봐야 되는지를 찍어주고,
삼십일 일 날이요?
삼십일일 날 열 시부터 열한 시까지는 여기서 찍는 네. 거고, 열한 시부터는 저기 그 저희 쪽으로 카운터 들어오게 해야 되는데 이건 운영팀하고 얘기해서 가이드를 해줄지 말지를 정리를 해서 저쪽으로 들어오면 내가 말한 게 우리 그 세종대로 사거리 무대로 들어오게 되면 여기도 찍지만 이쪽으로 보면 보신각도 다 할 수 있는 one point들이 되니까 그 얘기를 한 거예요.
저희 쪽으로 보신각 쪽에서부터.
그리고 찍어야 되는 거, 그리고 줘야 되는 게 뭐냐면 열한 시 십 분부터 든 십오 분부터 아무튼 사십 분까지 퍼레이드가 있다. 퍼레이드 공연들이 Korea traditional 그런 퍼포먼스다라는 정보, 퍼레이드가 있고, 네, 보신각 타종이 있다라는 거 하나.
네, 네,
그 다음에 여기 세종대로 영 시 카운트다운, 십 초 카운트다운인데 포인트는 얘들은 여기밖에 안 돼.
네, 네.
이, 이분들은. 그러니까 여기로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렇게 되고 이제 케이팝 공연이 있고, 그 다음에 있다 하고 한 시에 끝난다. 이 정보만 포인트별로만 주면 돼. 예, 그죠. 이거네. 이거야. <laughs> 이게, 이게, 이게 그 시공의 달이잖아.
그런데 물끄러미 바라보는 한경아 감독.
프로젝터가 어디 있다는 거지? 안에 들어가야
안에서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거대한 달 모양 형태의 조형물인 시공의 달은 입체 표면에 빛으로 이루어진 영상을 투사해서 화려한 미디어 아트를 선보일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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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게, 이게 십 미터 정도 되는 거잖아. 이, 이게 십이 미터라는 건가? 그 우리 태양이 이만하다는 얘기잖아.
아, 예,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저기가 밑에,
약간 이쪽으로는 이렇게 될 것 같아요. 밑에 쪽으로.
어, 그러니까 태양이 조, 조 흰색에서 이렇게 되는 거지.
네, 네.
그러니까 up이, up이 시작이 십 미터라는 거지. 그지? 십에서부터 시작하는 거지. 딱 보이겠네.
부지런히 또 발길을 옮겨보는 한경아 감독.
이게 잘 보일지 모르겠다.
하루가 멀다 하고 매일 오는 곳이지만 늘 새롭기만 한데요.
프로젝터가. 어.
네, 이거 맞아요.
저기 없잖아, 지금.
네, 그게 일로 온
어. 일로 온 거지.
신몸도.
아, 신몽류 도안.
한경아 감독, 그새 또 뭔가를 발견했나 봅니다. 직접 들여다보아야 직성이 풀리는 성격. 감독님, 그런데 그거 만져도 되는 건가요?
아, 죄송해요.
어디선가 나타난 우리의 경찰, 감독이라도 예외는 없습니다.
홍 감독이어도 소용이 없어. <laughs>
광화문 광장에는 대형 조형물들을 설치해서 화려한 볼거리를 제공한다고 하는데요. 눈길을 끌만한 것들이 아주 많다고 합니다.
어, 저기 있다.
한경아 감독이 누군가를 보고 반갑게 손을 흔드는데요.
이건 이제 오늘 설치하시는 거네요.
이제 이제 오늘 설치해야죠.
어. 이것만 하면 다 끝나는 거죠?
이거하고 저 조형물들은 이제 뭐 돌 마무리, 예, 마무리만 하면.
네, 뭐, 뭐, 밑에 마무리. 아, 예, 많으셨어요. 진짜, 어, 진짜 최고야. 우리 한번 가보려고요. 저희 가봐도 되죠? <laughs>
이번 축제는 다양한 예술과 조화를 이뤄서 새로운 감상 포인트가 많은 것 또한 특징이라고 하네요.
여기, 여기 이, 이거가 하는 게 계속 이 영상이 나오는 거죠?
일단은 여기에 그 작가들 작품도 있고 그리고 연말 카운트다운 행사 십 텐 카운트 들어갈 거고, 예, 그렇게 뭐 이벤트 있는 날에 그 메리 크리스마스라든지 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런 거 좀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영상을 따로 제작 <laughs> 따로 제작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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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예. 예, 예, 예. 메, 메리 크리스마스. 맞아, 맞아. 예, 예, 예. 아, 감사해요.
그래서 또 들어가 있어요 여기에.
어, 네, 너무 좋네요.
예. 예.
오늘따라 얘기가 길어지는 한경아 감독. 무슨 이유라도 있는 걸까요?
아, 왜냐하면 저희가 지금 십이월 십오일 날이 이 전체 서울 윈터의 그 개막식이에요. 점등식이기 때문에 지금 막바지 작업들을 다 하고 계시고, 저희가 거의 반년을 같이 예술 감독님들하고 같이 만든 이런 축제여서 지금 잘 돼 있나, 원래 계획한 대로 잘 위치가 돼 있나, 준비는 잘 돼 있나를 좀 꼼꼼히 보고 있었습니다.
도심의 밤을 화려하게 수놓을 빛의 축제에서 조명의 역할은 무엇보다 중요할 텐데요.
그래서 제가 그때 말씀드린 게 조명, 그 어디 갔지?
예, 예.
조명 그 미팅했을 때 저기만 백 대가 있다는 거였는데 내가 분명히 봤는데 저 조명도 있어.
음. 여기 있어요. 예, 어, 네.
이거 다 같이 써달라고 말씀드렸어요.
맞아요. 아, 말씀하셨어요, 감독님?
그, 예, 카운트다운 때. 예, 예.
그니까 그때. 예, 예.
그 십오일도 그렇고, 그러니까 저기만 얘기를 하셔가지고, 그치, 그치.
네, 네, 네. 아니, 아니, 아니. 여기도 있고 여기도 들어가요. 예.
조명기가 다 있잖아요.
맞아요. 저 위에도 올라가요.
예, 그래서 얘가 무빙이니까 여기만 비칠 수도 있는, 저쪽도 비칠 수 있으니까.
예. 네.
맞잖아요.
음, 네, 맞아요. 예.
이게 무, 예, 무빙 라이트잖아요. 돌아가잖아요.
네, 맞아요. 무빙 아트예요, 저거는.
예, 예. 예, 이거 해가지고 카운트다운 다 저쪽으로 빛 쏘달라고 말씀드렸어요.
그 리허설 해봤어요.
음.
근데 자화자찬인지 모르겠는데 생각보다 너무 잘 나온 거야, 프로젝터가.
그래?
세계인의 축제를 꿈꾸며 도전을 멈추지 않았던 한경아 감독은 처음부터 연출가의 길을 걸어온 것은 아니었습니다. 음악을 전공한 후 세종문화회관에서 해외 공연 기획일을 맡았던 한경아 감독은 국내 창작 공연의 해외 마케팅과 홍보를 전문으로 하는 쇼앤아츠라는 공연 컨설팅 회사를 설립했는데요. 이를 통해 국내 공연을 수출하고 세계에 알리는 역할을 해왔습니다.
이천 년 초반만 해도 어, 한국을 거의 월드컵 전이기 때문에 <laughs> 세계에서 이제 한국을 아는 분들이 많지 않았고, 그때 처음으로 이제 공연을 해외 가지고 나가고 해외 마켓들이라든가 유명한 페스티벌 이런 쪽으로 아, 해외로 나가야겠다. 그래서 해외가 더 시장이 넓고 또 우리 좋은 작품들 해외 많이 알리는 게 저한테는 좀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해서 해외 쪽으로 저는 먼저 시작했던 것 같아요.
호기롭게 시작했던 해외 진출. 하지만 판로를 뚫고 홍보하는 일은 녹록치 않았습니다.
한국 하면 떠오르는 이제 그런 컨텐츠가 어, 인, 인식이 잘 안 돼 있었던 시대예요. 거기다가 이제 한국이다 보니까 언어적 장벽이 굉장히 큰 거죠. 예, 문화적 장벽도 크지만 언어적 장벽도 굉장히 컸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이제 처음에 맨땅에 <laughs> 헤딩을 하면서 이제 이런 좋은 작품이 있다라는 것들을 그냥 무조건 갔어요. <laughs> 가서 설명하고 얘기하고 그런 작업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런 게 되게 어려웠던 것 같아요. 인지가 없었다. 비가 오는데 밤에 나가서 혼자 밥을 먹는데 눈물이 너무 많이 나는 거예요. <laughs> 어, 너무 서럽더라고요. 이런 부분이 혼자서 뭔가를 해야 한다는 게 너무 외롭고, 그다음에 좀 두렵기도 하고, 또 만나는 미팅들이 잘 이루어질까? 나를 만나줬을 때 혹시 차갑게 하면 어떡하지? 또 동양인이라고 해서 뭔가 이렇게 좀 어, 좀 낯설거나 좀 거리감이 있진 않을까? 이런 걱정을 하면서 혼자 좀 많이 울었던 기억이 유일하게 많이 나는 것 같아요. <laughs>
이 모든 난관을 넘고 국내 창작극 점프는 꿈의 무대 영국 에든버러 프린지에서 연일 전석 매진이라는 신화를 만들어냈는데요. 그 공로를 인정받아 한경아 감독은 이천구 년 대통령 표창을 받기도 했습니다.
공연을 이렇게 저희는 이제 트레이드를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안목이 생긴다고 해야 될까요? 이렇게 성공한 작품만 가져오다 보니까 그런 분들하고의 많은 대화도 하게 되고 artistic director들하고도 얘기하게 되고 기획자 얘기하게 되고 작품을 보게 되면서 끊임없이 생각을 하게 되는데 작품을 볼 때마다 좀 아쉬운 부분이 많아서 아, 나 같으면 좀 저렇게 하면 좋았을 것 같은데라는 욕구는 점점 많아졌던 것 같아요. 근데 그때만 해도 저는 이렇게 뭔가 기획하고 이거를 해외 이렇게 유통시키고 이게 되게 제가 잘하는 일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느 날 생각해 보니까 그렇지 않았어요. 아, 내가 이게 좋아하는 일이 아니었고 나는 직접 creating을 하는 초반부터 하는 일들을 되게 좋아했구나를 알게 되면서 과감하게 어, 그쪽으로 전환하는 거를 도전을 뒤늦게 하게 됐죠.
그렇게 연출가의 길로 들어선 한경아 감독은 각종 뮤지컬과 문화축제의 연출을 맡게 되면서 연출가의 실력을 탄탄하게 쌓아갔습니다. 늦은 저녁, 다시 회의가 한창인데요.
오늘 회의를 오늘 하루 종일 하시는 것 같은데 이게 자주 하시는 이유가?
<laughs> 저희가 원래 이제 축제가 얼마 안 남아가지고 내일 모레가 점등식이 시작이에요. 그리고 대장정이 시작하기 막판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각자 파트에 하시는 분들하고 이제 회의를 해서 최종 점검하고 준비하고 그런 과정이 되게 지금 복잡하게 움직이고 있는 중이에요.
생각에는 지금 지금 이제 두 가지 문제가 있는데 일단은 시스템이나 조명 위치 확보가 이제 사실 전혀 안 되는 상황이고요.
그러니까 그냥
개막식을 이틀 앞두고 서울시와 마지막으로 진행하는 점검 회의인데요. 한치의 실수도 용납하지 않겠다는 각오로 끝까지 머리를 맞대고 있습니다.
네, 협의는
했는데 어쨌든 뭐 지금 결론적으로는 여기까지 마켓이 들어와야 됩니다.
만약에 외부 이제 그 관람객들이 계단으로 저희가 유도를 해서 충분한 안전배수를 치운 다음에 하면 문제는 안 생길 것 같은데.
맞아요. 통로 확보에 대해서 삼 미터에 대해서 문제가 있다고 얘기를 하셨을 때는 빼지만 이 지미진이나 이런 부분으로 갔을 때 여기에 대해서는 한 번만 더 생각을 해주시고.
많은 사람들이 함께하는 일에 불협화음은 언제나 있는 일. 상대를 설득하고 조율하는 것이 총감독의 가장 큰 역할인지도 모릅니다. 긴긴 마라톤 회의를 마치고 한경아 감독이 대학로에 나타났습니다.
잘 지냈어?
네, 안녕하세요.
아, 잘 지냈어.
<laughs> 힘드셨죠, 오시느라고?
아, 아니야, 아니야, 무슨 아닌 줄 알고. 아, 잘 지냈구나.
제가 모시겠습니다.
너무 기대된다.
친한 지인이 연출한 연극을 보러 온 한경아 감독. 길어진 회의 때문에 중간에 도둑 입장을 해야 했지만 늦게라도 오길 잘했다는 생각을 하는데요.
신경 쓸 일이죠. 이 분위기나 이 옷차림새를 보아하니 파티 중이신가 봐요?
자기야! 나 많이 보고 싶었지?
소년 소녀 가장 돕기 팔억, 북극곰 살리기 오억, 할인 엄마 쌍꺼풀 수술 이백만 원? 이런, 전부 기부증이잖아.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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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그나저나 둘이서 십만 원은 좀 너무했나?
드디어 연극이 끝나고 후배들을 위해 격려의 박수를 보냅니다.
아, 잘 지냈어요. 어, 나 봤지? 나 봤지?
아, 이제 눈이 안 좋아서.
아, 진짜? 아, 안 보이는구나.
두 번째 앉아.
봤지? 봤지?
네.
우리 이준상 연출님. <laughs> 우리 익숙하지 않은데.
그렇죠.
이런, 예, 재밌게 봤어요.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우리 존댓말 하니까 되게 어색하지 않아?
네. 네, 네.
<laughs> 되게 어색해. 저희 그런 사이 아닌데.
애들 오랜만에 보셨는데 연극을 오- 애들이 오랜만에 했으니까.
그러니까 진짜, 나, 나는 장군이 연기한 거 처음 봐.
네. 십팔 년 만에 십팔 년 만에 연극한, 십팔 년 만에 연극하는
어. 십팔 년만, 그러니까 연극하는 거는 장군이는 처음 봐, 진짜. 우봉이는 뭐 많이 봤고, 많이 봤는데, 처음 봐.
민정이도 그렇고. 네, 맞아요.
민정이도 그렇고. 중간에 들어오니까 나중에 점점 알게 되는 거야, 맨 끝에 엔딩. 그래서 우리 처음 옛날에 썼던 거랑, 진짜 이런?
그렇죠. 네.
음, 예, 많이 썼다, 진짜. 아까 그 전쟁터에서 여기 나오니까 다른 세계 같지 않으세요? <laughs> 네. 그래서 제가 정말 좋아하는 배우들 너무 잘 봤습니다. 어, 너무 잘했어요. 감사합니다.
아, 저희가 점프를 제작하고 공연을 이제 시작했을 때, 그 저희가 이제 해외 공연을 나가는 것들에 대해서 컨설팅 해주시고 프로듀싱 해주시고 에딘버러든 뉴욕이든 같이 저희 해외 모든 공연을 총괄 해주셨던 감독님으로 만나서 거의 한 이십여 년을 같이 공연을 하고 사는 얘기도 하고 계속 동반자로 같이 만나고 있는 훌륭하신, 저한테는 진짜 큰 누나 같고 훌륭하신 감독님이십니다. 예. 네.
아, 제가 원추 보러 안, 날 진짜 오려고 했는데, 예, 예, 너무 일이 많아서 못 왔어.
오랜만에 밀린 이야기 보따리가 풀어지고
근데, 아, 아무튼 너무 기대하고 왔었어.
네.
특별한 작품이었어.
네.
어.
제가 쓴 대본으로 저도 또 테스트하고 저도 오랫동안 많이 안 했었으니까 그래서 배우들하고 되게 즐겁게 연습하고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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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가 옛날에 받았던 이런 막 하면서 얘기 아이들 했을 때 그건 그대로 다 들어와 있는 상황인데 정말로.
아, 네, 네, 얘기하고. 네, 그렇죠. 네, 네.
왜냐면 내가 연극을 보러 다니고 뭐 뮤지컬도 있지만 연극을 하면서 대사의 분량을 알잖아, 우리가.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와, 저거를 특히 저 빠른 대화를 저렇게 만드는 걸 보고 내가 너무 놀랐어.
엄청나죠, 애들.
정말 애쓰더라.
저도 배우들 보고 놀랐습니다. 애들이
근데 저걸 외우는 게 나는 애들이 제대로 외울 줄을 몰랐는데 깜짝 놀라서 내가 그래서
깜짝 놀랐습니다.
옛날 이야기에 시간 가는 줄 모르는 한경아 감독. 오늘 공연은 어땠나요?
오늘 연극은 그냥 너무 즐거웠죠. 눈물이 웃어야 되는데 가끔 이게 뭉클하고 눈물 나고 그러네요. <laughs> 음. 어, 어려웠던 일도 저희 되게 많았거든요. 그런데 그럴 때마다 항상 어, 힘들 때 한마디가 되게 크더라고요. 사람이 너무 힘들 때 괜찮다, 아니면 어, 해결했다, 아니면 어, 하면 된다 이런 말이 어, 현실이 아니더라도 그 말 한마디가 정말 현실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 아, 내가 너무 어려울 때 준상이가 항상 옆에서 이렇게 어, 눈물 날라 그래. <laughs> 이렇게 지켜주니까 어, 그게 정말 평생 너무 고마웠던 것 같아요. 음, 또 제가 지금 너무 이렇게 일이 바빠, 바빠 있고 막 굉장히 많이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상태에서 여기 오니까 아, 살, 살맛 난다? 아, 그리고 더 열심히 해야겠다. 우리 후배들을 위해서 좀 도움이 되는 그런 선배가 됐으면 좋겠다. 현실적으로도. 네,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어려운 공연계를 떠나지 않고 묵묵히 걸어가는 후배를 보며 다시 한번 힘을 내봅니다. 오늘은 축제 개막식이 있는 날. 내리는 비를 바라보는 한경아 감독의 얼굴에 걱정이 가득합니다.
네, 많이 불편하죠. 이제 시스템도 그렇고 밖에서 일하시는 스태프분들하고 관계자분들이 엄청 고생하시죠. 긴장도 더 많이 되고요. 아무래도. 이제 비가 오게 됐을 때는 한 두 배 이상은 좀 힘든 거는 사실이고요. 또 이제 관람객분들도 오시는 좀 불편하시잖아요. 그렇지만 또 비면 비가 오는 대로, 눈이 눈이 오는 대로 또 열심히 준비해서 문제없이 해야죠. 음.
갑자기 영하로 뚝 떨어진 추위에 비까지 내리는 광화문 광장. 스태프들의 손길이 더욱 분주해지는데요. 특별히 비로 인한 감전사고에도 철저히 대비를 해야 합니다.
내가 수정한 건 그거 하나밖에 없는데?
네, 약간 어미 수정이 있고 그 앞부분 빼신 거 있잖아요.
이게, 이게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거야?
무대에서 할 인사말을 꼼꼼하게 들여다보는가 싶더니 또 뭔가를 발견한 한경아 감독.
내가 아까 이거 신님하고 겹친 네. 저건 또 왜 안 들어와 있지?
아, 저 들어갈 겁니다. 네.
이게, 이게 지금 정면에서 보는 거잖아요. 지금 정면에서 브이아이피들이 보시는 거잖아요. 소등이 필요한 거예요.
저 작은 것까지 가능할까요?
저게 제일, 제일 밝지 않나요?
끝까지 긴장을 늦출 수 없는 현장 상황.
저희 사실 저희 것만 있으면 사실 십오 분이든 이십 네.
상관없잖아요. 그러다가 소등만 다시 약속하면 될 것 같아요. 맞죠? 네. 윈터 온이라는 소리에 맞춰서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를 먼저 고지하고 시작할게요. 네. 드릴게요.
그거는 일단 얘기해보고 개별, 개별로
<laughs> 어, 그리고, 그리고,
소등 시간 통일을
한경아 총감독님은 좀 디테일이 강한 총감독님이신 것 같아요. 어떤 물론 체계적으로 구조적인 걸 잡아가시는 것도 물론 너무 훌륭하시지만 굉장히 디테일까지 미리 알고 계셔서, 그러니까 그 처음 direction을 주실 때부터도 어디까지 가야 되는지를 명확히 알고 계셔서 어 일부분 dire, direction을 되게 명확하게 디테일하게 주시는 것이 있고 그렇게 갈 걸 알기 때문에 체계적으로 주시는 게 있고 그 완급 조절을 굉장히 잘하시는 것 같아요.
선이 굵은 면도 갖고 계시고 그 다음에 또 섬세한 면도 갖고 계셔서 그게 이제 가장 큰 장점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굳이 단점을 뽑으라면은 그런 디테일한, 디테일한 그런 면들이 많으셔서 오히려 본인이 많이 힘드시지 않으실까, 네, 그런 생각합니다. 네.
리허설을 지켜보던 한경아 감독. 갑자기 어디론가 향하는데요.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좀 더 더 얻을 수 있어요? 어, 오케이, 오케이. 밤이어야지. 우린 밤이어야 돼.
개막식을 앞두고 다행히 비는 멈춘 상태. 덕분에 많은 시민들이 함께할 수 있었는데요.
잠시 후 행사 시작되겠습니다.
아, 잘 될 것 같고요. 워낙 준비를 잘 하셔서, 네, 우리 원래 이 현장에 있는 분들은 뭐가 막 안 되는 것 같아도 참 신기하게 큐가 딱 들어가면 어디선가 그 슈퍼파워 같은 에너지가 나오시거든요. 그래서 아마 집중하셔서 모두 잘 하실 것 같습니다.
점등식을 앞두고 긴장하기 시작하는 한경아 감독.
자, 지금부터 점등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서울 윈터 온!
드디어 빛의 축제 서울 윈터페스타가 시작됐습니다. 연말 카운트다운의 명소이자 세계적인 빛축제 관광지로 거듭나기 위해서 첫 스타트를 힘차게 끊었는데요. 서울의 위상에 걸맞는 대표적인 축제 브랜드로 자리매김하기를 기대합니다.
아, 저 맨날 이런 거 놀이공원에서만 이렇게 빔 쏘는 거 봤었는데 이렇게 시민들이 다 이제 좀 즐길 수 있는 데서 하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냥 뭐 따라오자고 해서 왔는데 생각보다 규모도 크고 예, 올만했습니다. 진짜 잘 온 것 같아요. 후회할 뻔했습니다.
광화문 저거 불 이거 보면서 좀 한국적인 면들이 좀 많이 나타나는 것 같아서 너무 한국인으로서 좀 잘 본 것 같아요. 그런 예, 예.
어떠세요? 일본인으로서 어, 한국의 문화가 이렇게 좀 새롭게
아, 네, 맞아요, 맞아요.
어떠셨어요?
아, 이렇게 이런 라이트 쇼 봐서 한국 문화도 느꼈어. 이거 이런 거 아, 더, 더 하면 아마 외국인도 한국 문화도 경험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무대 연출에 도전하면서 창의적인 독특한 발상으로 늘 관객들을 매료시켰던 한경아 감독. 마침내 서울 윈터페스타의 총감독이 되어 세상에 없던 빛으로 서울을 물들였습니다.
이런 작품들을 만나, 만들 때 저는 제일 중요한 게 생각을 할 때 처음에 어, 상상을 할 때 누구의 입장에서 보냐면 이거를 봐야 하는 분들의 입장에서 서서 거꾸로 무대를 상상하거든요. 그러면 여기 오시는 분들이 시간을 할애하셨을 거고 때로는 어떤 티켓을 사셨을 때는 본인의 어떤 그런 것들을 투자하셨을 텐데 그분들이 왔을 때 이 문화예술이라는 거는 그 시간만큼은 그분들이 너무 좋았다, 만족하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어요. 거꾸로 총감독으로서는 모든 저희가 사랑하는 저희의 스태프들, 이 분들이 정말 백스테이지 히어로, 정말 unknown hero 세상 밖으로 통해서 같이 나갔으면 좋겠다는 거를 같이 나누고 싶어요.